데뷔하는 느낌으로 멋있게. <laughs>
어, 일단 SuperM은요, 어, 백현, 태민, 카이, 태용, 텐, 마크, 루카스로 이렇게 구성된 어, 연합팀이고요.
네.
어, 저희의 목표가 살짝 있어요. 어, 멤버들 개개인만의 개성 그리고 실력, 경험을 통해 어, 슈퍼 시너지를 좀 내고 싶은 게 저희의 좀 목표입니다.
어.
네, 그래서 어, 여러 가지 모습을 좀 많은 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어, 시너지가 합쳐져서 슈퍼 파워한 모습을 좀 널리 널리 알리고 싶습니다. 네.
어, 예.
자, 네, 편안하게.
네, 일단 <clears throat> 저부터 조금 말씀을 드리자면 그 미국 시장을 이제 간다는 것 자체가 되게 제가 오랫동안 활동을 해보면서 너무 꿈만 같은 얘기인 것 같아요. 사실 저 데뷔 시절 이렇게 얘기하기 되게 오래된 것 같은데 <laughs> 제가 데뷔했던 시절은 이제 이천팔 년이었는데 그때는 이제 일본이나 이제 아니면 중국이나 이런 아시아 중화권 쪽을 이제 많이 다녔었는데 이제 미국이나 이런 데에서 가끔씩 공연을 하러 갔을 때 이미 너무나도 신기했고 이제 서양 사람들이 우리의 문화나 이제 음악들을 보면서 즐긴다는 것 자체가 너무 꿈만 같았던 순간들이었는데 이제 그 시장을 이제 공-, 이제 저희가 간다는 게 사실 너무나도 꿈만 같고 어, 무엇보다도 이 멤버를 통해서 저희가 이제 좋게 에버, 어벤져스라고 이제 칭찬해 주셨는데 그에 걸맞는 좋은 무대 그리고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드리면서 어, 정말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어요. 하지만 첫 숟가락에 이제 배부를 수 없는 것, 첫 술에 배부를 수 없는 것처럼 이제 이거를 계기로 삼아서 더 점점 더 성장할 수 있는 SuperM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네. 어, 네. 오늘 일단 어, 와주신 기자님들 정말 감사하고요. 어, 귀하신 어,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꼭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고요. 어, 기사 예쁘게 써주시고 또 저희를 기다리고 계시는 팬분들 어, 저희 열심히 준비했으니까요. 어, 예쁘게 봐주시고요. 무대 포인트가 굉장히 많습니다. 어, 그 포인트들을 찾으면서 개개인의 매력들 찾으면서 꼭 관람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
네, 예쁘게 봐주세요.
자, 그럼 이상, 이상으로 SuperM 기자회견을 모두 마치겠습니다.
네.
참석해주신 기자 여러분 다시 한번 진심으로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예쁘게 봐주세요. 네. <laughs>
파이팅!
자, 이제 퇴장하셔도 좋습니다.
감사합니다. 네.
네.
네, 고생 많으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네.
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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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심 맛있게 드세요.
어른 됐어요. 네, 기자 여러분 참석해주셔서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. 어, 기자회견장에 우리 기자님들을 위한 점심 식사가.